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엘리엇입니다. 예, 지난주에는, 지난번에는 그 중국 기업이 성공 사례를 좀 소개했었잖아요. 이번에는 한국 기업들 중에 startup이라든지 한국 기업이 어떻게 중국에 진출을 했는지, 사실은 사례가 많이 있지만, 아, 제가 한 세 가지 사례 정도를 예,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뭐 사실은 아이엔지로 다 진행이 되고 있는 기업들이라서 뭐 성공했다 안 했다 말을 하긴 어렵지만 이렇게 열심히 예, 한국 기업들이 예, 진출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, 첫 번째 사례는 네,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스마트스터디 사례인데요. 어, 스마트 스터디는 이천십육 년도에 중국에 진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진출하자마자 샤오미라든지 굵직한 에, 중국의 기업들하고 제휴를 해서 아, 좋은 성과를 냈는데요. 특히 이제 그 브랜딩 측면에서 어, 예를 들면 요 상하이에서 어, 이 핑크퐁을 아느냐 그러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인지도가 있, 있게 된 거죠. 그래서 어, 잘 하고 계시는데, 그래서 아, 참, 그 핑크퐁은 여러분 다 아시지만 스마트 스터디가 어떤 서비스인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리면, 아, 캐릭터를 이용하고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영어를 학습시켜주는 앱입니다. 그래서 globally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, 심지어 미국 아이들도 이 앱을 통해서 어, 영어를 배우고 있죠. 네, 그런 서비스고요. 그런데 이렇게 어, 잘 나가고 있었는데, 예, 아무래도 이쪽에서 뭐 이렇게 뭐 더 활발히 움직일 수도 있었지만 시간이 필요한 상황에서 아유, 이런 또 경쟁 앱이 나타났죠. 사실은 이 바오바오 바스라는, 네, 뭐 보배 버스라는 이런, 이런 앱에서 <laughs> 잘 아시는 상어송을 카피를 했어요. 뚜두뚜루뚜뚜 뭐 이런 가락인데 완전히 똑같지가 않아요. 약간 그 특징만 살짝 카피를 해서 이렇게 상어송이 나와서 뭐 카피를 당한 거죠. 근데 사실은 이제 찾아보니까 스마트 스터디도 미국 회사인가요? 뭐 이런 뭐 그런 비슷한 이슈에 또 휘말리기도 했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요즘 세상은 뭐 저작권 이런 게 보호가 될 수도 있지만 정말 빠르게 움직이지 않으면 어쩔 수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 아무튼 그런 사례가 있고요. 스마트스터디 계속 응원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뭐 한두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멤버십이라는 기업은요, 아, 한국의 대학생 창업자들이었어요. 그래서 한국의 주요 대학의 학생들, 고급 졸업자들이 창업을 했고, 거기에 중국인 유학생이 한 명이 있었어요. 그 중국인 유학생 덕분에 이렇게 상해에 진출을 했고, 지금은 한국 오피스를 이제 접고, 네, 본사를 홍콩으로 옮겨놓은 상태에서 페이퍼 컴퍼니로 옮겨놓은 상태에서 상해로 전 직원이 와서 지금 위웍에 예, 입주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사업을 하는데, 어, 초반에 잘 했어요. 잘 해서, 음, 뭐 알리바바, 카올라라는 그 해외 직구 사이트랑도 잘 제휴가 돼서 정말 뭐 월 삼십억까지도 팔았는데요. 아, 이 서비스는 뭐 나이키, 뉴발 같은 미국의, 뭐 유럽에 있는 유명한 브랜드를 들여와서 중국의 이커머스 플랫폼에 공급을 하는 비투비 서비스입니다. 근데 나중에 더 진화를 하려고 예, 블록체인 쪽에 예, 아이씨오를 진행을 한 거죠. 왜냐하면 어차피 해외 서비스를 하다 보니 달러 결제를 하고 위엔화로 바꾸고 뭐 원화로 바꾸고 이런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니까 이거를 네, 코인으로 하면 좋겠다. 그래서 reverse 아이씨오를 한 거죠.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였는데, 아유, 근데 블록체인 쪽이, 예, 코인 쪽이 갑자기 이제 약간 붕괴가 되면서 네, 타이밍이, 타이밍을 살짝 놓쳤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여기에 이제 좋은 팀을 가지고 지금 이런 뭐 거래소도 만들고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는 팀이고요. 어, 한 가지 사례를 더 보면, 어, 이거는 정글이라는 네, 회사입니다. 그래서, 어, 재작년에 예, 미국의 킥스타터에서, 어, 크라우드 펀딩을 했는데 구십육억을 했죠. 예, 어마어마하게 잘 됐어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열심히 해서 납품을 하고, 어, 이 서비스는 안경에, 선글라스의 측면에 스피커를 삽입을 해서 골전도, 골을 통해서, 아, 음성이 예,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 선글라스를 끼면 내가 사이클링을 하고 조깅을 할 때 음악도 들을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는 네, 이런 안경입니다. 그래서 뭐 가격도 어차피 선글라스 하나 살 가격으로 할 수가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초반에는 미국, 유럽인들을 대상으로 했고 지금은 아시안 버전을 만들고 있는데요. 한 뭐 유월에 곧 출시가 된다고 해요. 그래서, 어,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리려고 하고요. 좋은 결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네, 이렇게, 어, 네, 한국 기업들이 어떻게 중국에 진출하고 있는지 몇몇 기업만 좀 봤고요. 훨씬 많은 산업에서 다양한 분야의 기업들이 여기서 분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기업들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. 또 좋은, 어, 중국 기업 만나서 파트너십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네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.